할렐루야. 잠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어지러운 세상 가운데서 기쁜 소리를 듣게 하시고 어두운 가운데서 빛을 보게 하여 주시사 하나님 아버지 품으로 인도하여 주신 은혜 생각할 때에 감사하옵나이다. 저희들 힘들고 험난한 세상을 살아갈 때에 저희들 낙심하지 않도록 늘 등불을 주시옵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산성이 되어 주시고 안내자가 되어 주시고 상담자가 되어 주시고 진리가 되어 주시고 또 견인하시는 은혜를 경험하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설 수 있도록 새 은혜를 부어주시고 늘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또 하나님께 경배드리는 저희들의 심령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1장 1절에서 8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하였더라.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 있는 그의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 병들매 사자를 보내며 그에게 이르되 가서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이 병이 낫겠나 물어보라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올라가서 사마리아 왕의 사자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엘리야가 이에 가니라. 사자들이 왕에게 돌아오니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돌아왔느냐 하니 그들이 말하되 한 사람이 올라와서 우리를 만나 이르되 너희는 너희를 보낸 왕에게로 돌아가서 그에게 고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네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려고 보내느냐. 그러므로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더이다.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올라와서 너희를 만나 이 말을 너희에게 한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더냐.
그들이 그에게 대답하되 그는 털이 많은 사람인데 허리에 가죽띠를 띠었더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그는 디셉 사람 엘리야로다. 이에 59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엘리야에게로 보내매 그가 엘리야에게로 올라가 본즉 산 꼭대기에 앉아 있는지라. 그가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의 말씀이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아멘. 여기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몸이 아프십니까? 예, 저도 몸이 아픈 적이 종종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잔 병들은 그저 며칠이면 사라지고 없어지고 그렇지만 굵직굵직한 병들은 오래 이제 지속이 됩니다. 그래서 1년, 2년 가도 치료가 되지 않는 그런 병, 오래된 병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이 병은 왜 나에게 주신 것인가? 이렇게 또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어려움을 주셨습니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는데요. 제가 저를 이렇게 돌아보니까 제 탓이에요. 제 탓입니다. 그래서 제가 원래 B형 간염이 있었는데 이제 관리를 잘 해야 되는데 관리를 잘 하지 않고 그거를 10여 년 동안, 30대에 10여 년 동안 이렇게 방치하다 보니까 부었다 내렸다, 간이 부었다 내렸다 하다가 보니까 40대 초반이 되니까 이제 간이 점점점 굳어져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굳어져 가서 그 피가 간으로 들어가지 않으면은 비장 쪽으로 가서 비장이 한 이제 커져서 한 20cm 비장 종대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무슨 혈소판 수치가 한 4분의 1, 5분의 1 정도로 이렇게 다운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여러 가지 이 합병증 같은 것도 일어날 수가 있었는데, 저는 위식도 정맥류라고 피가 위식도에 이제 고였다가 이제 모아졌다가 입으로 나오든지 아니면 이제 이 배변으로 나오든지 이렇게 나오는 경험을 이제 하게 됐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한번 토하고 나면은 이 시커먼 물이 이제 핏물이 이렇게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때 한 번은 쓰러졌고 두 번은 이제 쓰러지진 않았고 제 정신을 차리고 이제 병원을 갔죠. 한 번은 이제 앰뷸런스를 불러서 갔고, 이제 두 번인가는 그냥 제 발로 걸어서 갔던 기억이 이제 납니다. 그런데 이제 일주일 정도 병원에 입원하고 나니까 또 현대 의술이 좋아가지고요. 그 피가 이제 샜던 부분을 이제 관을 집어넣어서 이제 시술을 하면 또 금방 낫더라고요. 그래서 한 세 차례 정도를 그렇게 했는데 지금 이제 10여 년이 이제 지났죠. 지금은 이제 괜찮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돌아보면은 이 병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것 때문에 이제 내 약한 것을 고백할 수가 있다. 나의 부족한 것을 드디어 하나님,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약합니다. 이렇게 내려놓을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 전에는 내가 뭐 부족한데 나는 뭐든지 다 할 수 있어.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나를 과대평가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위험성을 항상 제 스스로 가지고 있었어요. 어떤 사람이 문제가 이제 사람이 문제가 심각하면 저 사람 간이 부었네 이런 말을 듣잖아요. 예, 바로 제가 그런 사람이었어요. <laughs> 간이 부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조절 능력이 약해져 있었던 거죠. 이 간이 문제로 인해서 정상적인 생활을 하는데 약간의 조절력을 이제 흔들렸던 거죠. 그래서 이제 나는 그 부분이 약하다는 것을 이제 인정을 하게 되고 하나님 앞에 그 부분을 기도하게 되고 또 이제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또 더 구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예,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그 아하시야 왕이라고 하는 사람은 똑같이 저와 같은 병은 아니지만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죽을 병에 걸렸는데 여러분이나 저나 한 가지씩 안고 있는 어떤 병이 있다면 이 아하시야 왕도 치료할 수 없는, 그러니까 오래 끓고 죽어야만 해결되는 문제를 안고 있었더랬습니다. 그것은 이제 옛날에는 대학병원이나 좋은 이제 의사가 없었기 때문에 치료약이 없었기 때문에 이제 몸이 곪는다든지 또 이제 부러진다든지 그러면 그것으로 인해서 죽을 수가 있는데, 이 아하시야라고 하는 사람이 난간에서 떨어져서 그것으로 인해서 이제 앓다가 이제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이제 사자를 보내서 물으러 가게 되는 겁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사자가 이제 엘리야에게 나타나 가지고 그들에게 말하라. 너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아하시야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 그렇다고 이야기하면은 그 경책을 잘 받아들이고, 아, 그러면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시지, 내가 왜 그 생각을 못했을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 겸손한 생각을 한 것이 아니라 엘리야를 잡아다 족치려고 군사를 보내는 것입니다. 군사를 50명을 보내게 되는 겁니다. 여기 보면 9절에 보니까 이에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엘리야에게 보내매, 예, 엘리야에게 겸손히 가서 엘리야 선생님 오셔서 좀 조언도 부탁드리고 이제 기도 좀 해주십시오. 이렇게 하면 좋을 텐데 그렇지 못하고 군사를 보냈다라고 하는 것은 싸우자는 이야기입니다. 잡아오라는 겁니다. 예. 그 아하시야 이전에 이 아합 왕이 있었는데, 아합 왕이 가장 이스라엘의 이제 가장 악독한 왕, 가장 우상숭배를 했던 왕인데, 그 다음이 바로 이제 이 아하시야 왕인데, 똑같이 전 왕들처럼 우상숭배를 하던 그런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다가 우상숭배를 하다가 자기가 잘못하는지도 모르고 살다가 이 2년 만에 이제 죽게 되는 겁니다. 병이 들어서 이제 난간에서 떨어졌고 그 죽을 병 때문에 죽게 됐는데, 똑같이 어려운 일을 당했지만 살아난 사람도 있어요. 바로 히스기야 같은 사람입니다. 히스기야는 이제 이사야가 너는 이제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 것이다. 너는 죽을 것이다. 이렇게 예언을 합니다. 그러니까 히스기야는 얼굴을 벽에다 향하고 내가 주님을 향해서 행한 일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통곡했더라. 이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벽을 향해 몸을 대고라는 것은 자기 자신을 직면하는 것입니다. 나아가서 자기 자신을 잘 바라보았을 때 비로소 하나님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정말로 어떤 존재인가, 나의 그 구석구석 초라한 것은 초라한 것으로, 죄진 것은 죄진 것으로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을 내려놓는 것. 그것은 이제 얼굴을 이제 벽을 향하여 대고 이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히스기야는 통곡하고 회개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15년이라고 하는 생명을 연장시켜 주셨어요. 그래서 죽는다고 했지만 하나님이 다시 살려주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각자 넌 죽을 거야 라고 경고를 했다면 여러분 이때가 기회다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때가 바로 나를 아는 시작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나 자신을 잘 몰라요. 사실은. 언제 압니까? 예, 시험을 볼 때 알죠. 그 시험이 뭡니까? 예, 우리는 고등학교 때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이제 대학 시험을 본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시험장에 들어가면은 그 공간 속에서는 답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은 누굴까요? 아무도 없어요. 자기 자신밖에 없는 겁니다. 몰라도 내가 모르는 거고, 알아도 내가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아는 것만 쓰는 겁니다. 또 틀려도 내가 틀리는 거예요. 내가 이제 찍어도 내가 찍는 거고, 그러니까 온전히 내가 책임을 지어야 되는 그런 자리입니다. 여기에서 나의 그것을 포기하고 나의 권리를 포기하고 선생님 이거 답이 뭐예요? <laughs> 이렇게 하는 것은 얼마나 어리석은 거예요. 아니면 다른 사람한테 야 이거 답 뭔지 알려줘 이렇게 하면 얼마나 어리석은 짓입니까? 예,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삶을 살아가다 보면은 우리 스스로 책임져야 될 부분이 있는데 그것을 미루고 다른 사람한테 자꾸 양도하는 거예요. 아, 너 때문에 그래. 너 때문에 그래. 네가 택한 네 인생이 왜 다른 사람에게 권리를 넘겨주는 것으로 바꾸어지는 초라한 인생으로 돼버렸냐. 다른 사람이 죽으라고 하면 죽을 거냐. 우리는 우리 자신이 선택한 문제를 가지고 우리 스스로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릇이 되라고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숙제를 내주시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도 바울도 몸에 질병을 가지고 있었죠. 육체의 가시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야, 내가 이렇게 첨천층 하늘에까지 갔다 와서 이 사람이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기이한 하늘의 비밀들을 계시를 받고 이 땅에 들어와서 복음 전도자의 그 중차대한 사명을 내가 띄고 이 땅에 이제 다시 이제 거듭난 자로서 이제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야 할 텐데 이게 육체의 가시, 질병이 하나가 있는데 하나님 왜 이것을 안 고쳐주십니까? 하고 하나님께 따지는 것이죠. 예, 저와 여러분도 내가 이 뭐 좀 하려고 하는데 왜 이 문제 때문에 이게 걸립니까? 라고 했을 때 당장 응답이 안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 이 사실을 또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저와 여러분이 꼭 신뢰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저도 왜 나에게 이렇게 젊은 날에, 그것도 이제 70이 아니라 한 40대 초반에 이렇게 잘 치유되지 않는 질병이 찾아와가지고 이게 제대로 주님의 일을 하고 싶은데 왜 이렇게 못하게 하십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원망하는 마음도 있었지만 그것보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보호하시고 나 자신을 알고 또 하나님을 알아가도록 나를 부르셨다는 것을 먼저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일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을 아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점점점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교회에 와서 내가 무슨 대단한 일을 한다 이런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바로 보고 하나님을 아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이 존 칼빈이라는 사람, 종교개혁을 일으킨 존 칼빈이라는 사람도 하나님을 아는 지식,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내 자신을 아는 지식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연관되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아하시야 왕은 그것을 자기 자신을 아는 지식을 내다가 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에그론의 신, 그것도 모압의 이방신 바알세붑에게 그 권리를 양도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판단하고 자기가 자기 자신을 볼 수 있는 눈이 멀어버리니까 그저 간이 배 밖에 나온 것을 넘어서 터져버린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이제 이 엘리야를 잡아 족쳐야 되겠다. 내가 왕인데 하나님의 종을 잡아 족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종은 하나님의 종이지 여러분의 종이 아닙니다. 자기 종이 아니에요. 왕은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병들어서 죽어야 될 팔자인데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는 이 어리석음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죽어야 되는 그런 아주 심각한 문제 속에서 그것을 탈피해야 하는 것이 문제인데 거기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거기서 꽉 잡혀서 지금 있는 모습이 바로 아하시야의 모습입니다. 히스기야는 탈출했죠. 그물에 걸린 새가 이제 그물에서 벗어나듯이, 새 사냥꾼의 울음에서 벗어나듯이 자유롭게 되고 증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해가 10도나 뒤로 물러가는 그런 이제 징조도 얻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몸에 질병이 있다면 괴로운 일이고 아픈 일이고 빨리 치유됐으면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고, 또 하나님은 치유하십니다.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신 것을 보이길 원해서 어떤 사람에게는 이 죽을 병도 히스기야처럼 치료해 주시고 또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주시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들은 죽었다가 살아나는 존재, 하나님이 은혜를 받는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늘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나는 죽어도 예수님으로 인해서 다시 산다. 이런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므로 질병이 문제가 아니라 다시 살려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꼭 붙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삶의 문제, 또 질병과 같은 문제뿐만 아니라 결혼 생활의 문제라든지 사회생활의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복잡한 삶의 문제 속에서 누구한테 물어봐야 되겠습니까? 먼저 우리 자신에게 물어봐야 되죠. 우리 자신에게 물어보고 또 거기에 따라 이제 부속되는 도와줄 수 있는 전문가들한테 물어봐야 되죠. 아하시야는 엉뚱한 데 가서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겁니다. 자기가 주인이 되지 못하고 있어요. 엉뚱한 데 가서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갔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님 중심적으로 살아가야 돼요. 하나님께서 나를 살리신다. 하나님이 나에게 복음을 주셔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나를 살게 해주셨으니 이제 나의 인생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또 빛의 길을 간다. 또 어려운 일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이 궁극적으로 나에게 장애가 될 수 없고 나에게 오히려 도움이 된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나를 만드신 분이 가장 나를 잘 알죠. 나를 만드신 분이 가장 잘 알죠. 예, 차를 만든 사람이 그 차에 대해서 가장 잘 알 것입니다. 예, 여러분, 그러면은 그 만든 사람에게 가서 물어봐야 될 텐데 엉뚱한 사람에게, 차를 만든 사람이 아니라 이제 다른 걸 이제 그림을 그리는 사람에게 이제 차에 대해서 물어보면은 모르겠죠. 어떻게 어떻게 생겼다. 이것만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구조라든지 또 무엇이 문제에서 이렇게 기능한다든지 그거는 잘 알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도 우리 자신을 잘 모를 때가 많아요. 나도 나 자신을 잃고 방황할 때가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언제냐? 바로 내가 약하다는 걸 깨닫지 못할 때입니다. 그래서 스스로 교만해질 때는 바로 나 자신을 잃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경계를 벗어나면 교만해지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신 경계가 있는데 하나님이 주신 선한 쪽으로 향해서 경계를 넓혀가야 되는데 하나님이 정해준 금지의 영역을 자꾸 넘어가려고 하면 하나님이 치시는 거죠. 야, 여기는 안 돼. 여기는 안 돼. 예, 저와 여러분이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게 살 수 있으려면 나 자신이 약하고 또 죄성이 있어서 이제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다는 그런 존재라고 하는 것을 고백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내 힘이 빠지고 하나님이 은혜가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를 주시려고 하나님께서 저에게 그런 것을 주시지 않았나. 여러분에게도 그런 기회가 옵니다. 반드시 와요. 언제 오느냐? 시간이 지나면 옵니다. 너는 이제 한 달이야. 너는 이제 1년 아니야. 너는 3년 아니야. 너는 이제 며칠 아니야. 언젠가는 옵니다. 그런데 그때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뜻을 구하고 또 하나님이 우리를 다시 살려주신다는 그런 믿음을 붙드는 저와 여러분, 또 하나님의 은혜를 붙드는 예수로 말미암아 새 생명을 얻는 삶을 붙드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또 우리 자신을 알고 하나님을 더 잘 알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가 우리 자신을 잘 보지 못하고 방황하는 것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방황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거부하고 이 세상의 것을 추구하다가 우리 자신도 잃어버리고 또 공허해져서 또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했습니다. 또 몸에 질병이 찾아와서 하나님이 어디 계신가 이렇게 생각하기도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니 우리로 다시 살게 하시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참으로 의미 있고 가치 있는 길을 찾아 날마다 날마다 일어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히스기야처럼 이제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비추어 보면 이제 15년의 생명을 연장받은 것처럼 우리 삶도 하나님 앞에 밝히 보일 수 있도록 또 엎드려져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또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